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꾸링 바둑입니다. 오늘은 현현기경에 실려있는 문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백 차례의 문제고요. 흑의 형태가 굉장히 수가 날듯 말듯 찝찝해 보이는 모양인데요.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죠. 자, 여러분 모두 문제 풀어보셨나요? 아직 못 보신 분은 영상을 멈추시고 풀어보신 뒤에 계속 영상을 이어서 시청해주세요. 일단 첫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일 감은 역시나 단수를 한번 쳐가는 수죠. 백이 단수를 쳐가게 된다면 흑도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. 또 단수를 치게 된다면 흑도 잇겠고요. 근데 이 다음 수가 백이 마땅히 없죠. 이 백 네 점이 이 백과 연결을 할 수가 없죠. 지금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젖혀도 맞고 다 안 되죠. 그럼 이 상태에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이 백 네 점과 이 흑 전체 수상전을 한번 노려볼 만한데요. 수상전을 이어가기 위해서 백이 잇게 된다면 흑도 공배를 조리, 조이고 백도 뒤에서 조일 때 계속 두어지게 된다면 백이 물론 흑의 다섯 점은 잡을 수 있지만 흑 전체를 저희가 잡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역시 첫 수가 단수 치는 건 실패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생각해 볼 만한 수가 백이 이렇게 한 칸을 일선으로 뛰어가는 수인데요. 흑이 다르게만 받아주게 된다면 백이 먹여치고 단수를 쳐서 백의 계획대로 되겠죠. 흑도 이렇게 두어주진 않을 거고요. 이 백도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도 연결을 하게 되겠고요. 백은 이 넘어가겠다는 생각이었는데 막상 일선으로 넘어가려고 해보면은 흑이 꼬부리는 순간 백이 이을 때 찔러서 어, 자충인가 싶지만 뒤에서 조이는 수가 있어서 백이 세 점이 잡히게 되죠. 그래서 이건 백의 실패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첫 수가 단수도 안 되고 또 일선으로 한 칸 뛰는 수도 안 되죠. 그럼 정답이 뭐가 될까요? 첫 수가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았습니다. 정답은 첫 수는 젖히는 수가 되겠습니다. 백이 일선으로 젖히게 된다면 흑도 단순히 막게 된다면요. 그럼 백이 단수를 치고 흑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때 백이 먹여치고 따낼 때 단수를 쳐서 흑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 백이 따내면 흑도 다시 대따낼 수밖에 없죠. 이게 나가서 흑이 여기를 둘 수가 없죠. 이거는 흑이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. 하지만 이거는 백한테 너무 좋은 쪽만 저희가 생각을 한 거고요. 흑도 역시 백이 젖혔을 때 이 흑 이로 대젖혀가는 수는 실패가 되겠습니다. 흑도 이게 최선의 수가 아니고요. 흑의 최선의 수는 바로 입구자로 두어가는 수입니다. 입구자로 두어가게 되면 백도 단순히 단수를 쳐서 가서는 안 되겠죠. 이렇게 되면은 뭐 어떻게 두더라도 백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백도 흑 입구자로 두었을 때 굉장히 잘 두어야 하는데요. 일단 단수 치는 거 안 되고요. 이 백이 는다 하더라도 흑이 입구자로 둬서 백이 잡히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고, 붙이는 것도 끼우는 순간 한 격으로 잡히죠. 백도 여기서는 흑 입구자로 두었을 때는 이수 하나, 이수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백이 젖혀가게 된다면 흑도 찝을 수밖에 없고요. 백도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흑이 먹여쳐서 정답은 백선패가 되겠습니다. 결국 백은 백선패로 이 흑 전체의 사활을 노리는 그런 결말이 되겠는데요. 뒤로 돌아가서 흑의 최선의 수는 이 입구자로 두는 수지만 흑이 한번 꼬부리는 수 생각해 보겠습니다. 흑이 꼬부리게 된다면 백은 하나 더 밉니다. 그럼 흑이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백이 단수를 치게 된다면 흑은 따낼 수밖에 없죠. 그때 잇게 된다면 흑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건 백의 성공이 되겠고요. 흑이 하나 더, 백이 하나 더 밀었을 때 흑이 한 번 더 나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백은 단수를 칩니다. 이을 수밖에 없죠. 단수를 치고 그냥 우직하게 이어가 버리면 무난하게 흑을 잡게 되겠습니다. 백이 젖혔을 때 그냥 붙이는 걸 한번 살펴볼까요? 붙인다 하더라도 백이 단수를 쳐버리게 되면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치고 나가게 된다면 이것도 역시 백의 성공이 되겠죠. 따라서 흑은 백이 젖혔을 때 입구자로 두는 수가 최선이고 백도 젖힐 수밖에 없을 때 찝고 흑이 먹여칠 때 백이 먼저 따내서 이 문제의 정답은 백선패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보셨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